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이 오는 관계로 오늘 제가 해보겠습니다. 당면이 오늘의 주인공 당면이고, 이게 지금 옛날 당면 오뚜기 건데 6분 동안 삶은 다음에 나중에 물로 헹궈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채는 보시다시피 시금치, 그리고 간단하게 파, 그리고 양파, 그리고 버섯, 그 다음에 당근 좀 하고, 고기로 이제 새우 그냥 그 냉동 새우 있잖아요. 그거 간단한 거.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소스를 만들 건데, 소스를 만들기 전에 일단 물을 좀 데워놨거든요. 제가 이 시금치를 좀 데치려고. 일단 시금치를 데치기 위해서 물을 데웠으니까 여기다 좀 데치겠습니다. 데치고 있는 동안 당면을 제가 또, 당면 아까 6분이라고 그랬죠? 6분. 6분인데 반치 말고 한 반 정도만 넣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뜬 데가 있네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뜬 데가 있었고, 쭉 뜯어갖고 옆면에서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반만 넣겠습니다. 6분이라고 했죠? 지금이 35분이니까 6분 후면은 그 사이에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소스는 지금 간단하게 1대2 비율로 설탕, 그 다음에 간장 1대2로 하면 됩니다. 요게 지금 200ml짜리거든요. 200ml니까 요거는 한 반 정도, 반에 반 정도 들어갈 테니까 안 들어가네요. 예, 이게 지금 거의 반에 반을 넣었으니까, 3분의 1, 반에 반에 3분의 1 정도 넣었으니까 3분의 1에 2개니까 3분의 2를 넣어야겠네요. 반만 넣을게요, 반만. 예, 반만 이렇게. 그럼 100ml죠? 예, 지금 100ml 넣었습니다. 그리고 좀 저어준 다음에 굴소스 넣겠습니다. 굴소스 간단하게 시중에서 파는 건데, 이거 간단하게 살짝만 넣어놓죠. 살짝만 넣고 물엿 좀 넣겠습니다. 물엿도 살짝만. 물엿, 해오름.
네, 이 정도만 넣고요. 그리고 마늘 한 개. 마늘 뭐 시중에서 파는 건데 그 건조용 요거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술 좀 넣고, 맛술 조금. 네, 이건 다 된 겁니다. 예, 지금 이제 당면이 지금 6분이 다 돼가지고 알람을 맞춘 게 이제 울려서 지금 예, 6분이 다 돼갖고 이제 물에다 이제 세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소스는 이제 이 정도로 됐고, 그걸로 이제 저어준 거고요. 아까 했던 재료. 그리고 이제 야채 같은 거 이제 볶겠습니다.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야채를 일단 볶아야죠. 자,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당면을 물에다가 씻어냅니다. 예, 이제 당면을 지금 물에다가 세척을 하고 씻은 다음에 이렇게 통에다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식히려고 해놨고, 그리고 지금 고기를 이제 좀 볶아야 되는데 야채와 같이 썰어갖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팬에다가 일단 고기를 굽죠. 고기를 이 스프레이 좀 뿌리고, 고기가 아니고 아까 새우였죠, 새우. 새우 좀 좋고, 예, 좀 물기가 좀 있는데, 물기가 있으면서 냉동이라서 이제 좀 이렇게 익으면서, 예, 살짝, 예. 그리고 제가 잡채가 좀 뭔가 좀 아쉬운 게 있었고, 고기가 안 들어가면 좀 아쉬워갖고 아까 좀 고기를 좀 썰어놨습니다. 이렇게 좀 얇게 좀 썰어놓고, 이런 걸로 이제 좀 썰어놓으면은 고기가 이렇게 금방, 예. 네, 그리고 아까 그 소스 보는 거, 요걸 이제 조금씩 넣는 거죠. 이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면은, 예, 고기가 양념이 돼가지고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 볶는 동안 야채를 제가 좀 필요하니까 야채를 썰겠습니다. 양파 좀 썰고, 그리고 파도 좀 써고, 파는 막 듬성듬성 쓰면 될 것 같아요. 냄새가 쫙 올라오면 이제 고기하고 이제 양념 넣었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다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시금치 해놓은 거 이거 좀 썰어놓고, 예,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섯하고 당근. 예. 예, 지금 고기가 익는 동안 잠시 깜빡한 게 있는데, 그 잡채에 그 먹히지 않게 이게 지금 먹힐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 지금 참기름을 좀 넣겠습니다. 참기름 좀 이렇게 쭉쭉 넣어주고, 먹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예, 섞어준 거 좀 시켜서 예, 적당히 이거는 이렇게 하고 지금 나머지 고기 볶는 거 마무리 하겠습니다. 일단 양파를 좀 넣고 기름 넣고 마지막으로 버섯을 넣겠습니다. 자, 이제 양념이 밴 고기하고 새우 넣어서 지금 야채가 지금 잘 볶아졌습니다. 불을 끄고요. 이거는 이제 바로 그릇에다가 담아놓고 식히는 와중에 다시 이 팬에다가 당면을 넣습니다. 당면을 넣고 아까 만든 그 소스 반만 넣죠, 반만. 많이 넣지 말고 반만 한 정도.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넣고 불을 살짝 낮은 불로 예, 이제 당면이 어느 정도 다 이제 익어갖고, 예, 색깔이 나오죠, 이제. 거의 뭐 짜장면 수준으로 색깔이 나오네요. 예. 젓갈로 이렇게 좀 잘 양념이 스며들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 이렇게 볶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리가 다 됐으니까, 제가 깜빡하고 안 잊은 게 있는데, 이 잡채가 좀 길이가 길어갖고 참기름 좀 넣고 깨소금 좀 넣고 여기도 좀 넣고, 이거 좀 잘라야 됩니다, 가위로. 가위가 좀 너무 기니까 한 반만 자르겠습니다. 네, 반이면 딱이요. 예, 이제 시식을 하겠습니다. 잡채를 접시에 좀 담고, 야채를 좀 볶은 거를 위에 이제 토핑식으로 골고루 많이, 골고루 많이 많이 이런 식으로, 예. 무장아찌하고 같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비벼갖고 조금 매콤하게, 예, 이렇게 해갖고 밥하고 떠갖고 먹어보겠습니다.